이 부분에 뭔가 적혀 있으면 희망이 있는 거고요. 이렇게 점만 찍혀 있으면 복구업체에 보내도 가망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답변 받을 수 있을지 희망을 가지고 여쭤보아요. 주머니에 넣어둔 폰이 갑자기 초기화가 되어서 어리둥절하네요. 갤럭시 S10e를 사용하는데 microSD 카드에 사진을 보관해왔습니다. 둘 다 초기화가 된 상황에 microSD에 사진을 살리려고 리더기에 꽂고 시도를 했는데 파일이 하나도 찾아지지 않네요. 사설만이 답일까요?
어젯밤에 이런 댓글이 달렸더라고요. 폰이 초기화돼서 microSD 안에 있던 사진을 복구해봤는데 하나도 찾아지지 않는다 라는 내용입니다. 저런 상황이 되면 대부분 복구업체에 맡겨볼까? 비용이 얼마나 들어갈까? 복구 안되고 돈만 날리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들을 하실 텐데요. 제가 예전에 올린 영상에서도 어리버리한 복구업체에 맡겼다가 돈만 뜯긴 분 사연을 보여드렸죠. 초기 비용을 안 받는 업체는 괜찮지만 이것저것 이유를 대면서 돈부터 달라고 하는 곳은 일단 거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리는 걸 해보시면 업체에 보낼지 말지 판단이 서실 거예요. 프로그램 다운로드 과정 제외하면 실제 1, 2초 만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설명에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런 페이지가 열릴 겁니다. 휠을 아래쪽으로 쭉 돌리시면 무설치 버전, portable이라고 적힌 버전이 보일 거예요. 이 중에서 아무거나 클릭하시면 돼요. 저는 얘를 눌러볼게요. 이제 다운로드 폴더 안에 들어가서 압축을 풀어주겠습니다. 파일 위에서 우측 클릭을 하고 여기에 풀기 또는 폴더 밑에 풀기를 클릭해 줄게요. 자, 이 zip 파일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를 해버릴 거고요. 압축을 푼 폴더 안으로 들어가서 이 파일을 실행해 주면 됩니다. 더블 클릭해 볼게요. 확인. 다음, 동의합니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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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종료. 자, 메모장에 이런 게 뜨면 얘는 닫아버리시면 되고요. 뒤쪽을 보면 프로그램이 실행되어 있을 겁니다. 이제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상단을 보면 아이콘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렇게 생긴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그럼 논리 디스크와 물리 디스크가 나타나고요. 논리 디스크 쪽에서 데이터 복구할 디스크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저는 얘를 해볼게요. 더블 클릭. 자, 이렇게 하고 들어왔을 때 여기 뭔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복구가 되는 게 아니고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 봐야 됩니다. 여기 스크롤바를 아래쪽으로 쭉 드래그 했을 때 여기 이렇게 내용들이 들어가 있으면 데이터 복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무료 데이터 복구 프로그램만 가지고도 충분히 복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아래쪽으로 내려갔을 때 이렇게 점만 쭉 연달아 있다면 이건 복구업체에 보내도 데이터 복구를 할 수 없어요.
자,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앞부분만 보시고 아, 이거 데이터 복구 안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길 보면 섹터 4라고 돼 있죠. 그런데 전체 섹터가 몇 개냐면 3천만 개가 넘습니다. 이 중에서 4번 섹터 앞쪽만 보고 데이터 없네 라고 하실 게 아니고 이 스크롤바를 쭉 내려보셔야 돼요. 앞쪽은 파티션 정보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렇게 비어있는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이렇게 내려보시고 이런 부분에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